농업 뭐 이런 거 얘기할 시기에 있지 않았지만은 우리나라의 농업 선진화한다고 하는 데 대해서 저는 상당히 관심이 있었어요. 제가 70년도에 75년도인가 그때 이제 일본에 가가지고 농기계를 어떤 농기계를 들여올 거냐 우리나라에 그 농림수산부 계신 분들하고 이제 한 대여섯 갔었어요. 가서 이제 일본 농기계 현장 다 다녀보고 그래서 그 후에 이제 국가가 농기계를 어떤 것을 수입해가지고 농민들한테 농업기계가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냐 하는 것을 검토할 때 그때 같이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 전만 해 70년 전만 해도 우리는 이양기 정도가 없었고 이양기 없었고 그렇게 밀고 다니고 하는 거 그거 정도를 했는데 이양기가 들어온 것은 70년대 후반이거든요. 후반. 그래서 그때 최초에 들어온 것이 동양농기계 일본의 이세키하고 우리가 갔다 와가지고 매치가 된 거죠. 예. 그랬는데 농업 기계화하고 우리가 하는 농업용수 공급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우리는 농업 기계화의 기반 시설까지 하거든요. 왜냐하면 물을 효과적으로 물을 농업용 공급하는 거, 또 경지영역을 해가지고 기계가 논 아주 옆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이게 농업하고 이제 이양기, 콤바인 이런 거 전부 다 그때 같이 가서 했었으니까 그런 것도 다 해서 농업기계화에 지장이 없을 정도의 저희 경지영위 하는 것까지 했거든요. 이제 했어요. 그리고 후에는 또 우리가 농민들한테 농업기계 선도를 하기 위해서 농업기계 시범단도 맹기라가지고 농민들한테 교육도 시키고 와서 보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뭐 경운기 갖고 하다가 이제 트랙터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농업기계화의 주도 역할은 안 했지만은 농업기계화의 가장 그 농민들한테 빨리 인식을 시키는 데는 우리가 선도적인 역할을 했죠. 예. 그래서 농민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기계가 워낙 비싸니까 국가가 보조도 하고 이제 해서 이제 많이 요새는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육묘. 제가 그 독립조합에 이제 과장에서 육묘를 전 작년에 했죠. 크게 유리온실 지어가지고요.
육묘.
농민들한테 와서 보라. 일본이 하더라고요.
예.
이게 일본이 육묘를 영업을 해요. 농협에서. 농민한테 신청받아요. 무슨 쌀, 무슨 벼로 해가지고 몇 정도 해달라. 그렇게 하면 주문 맡아갖고 농협에서 완전히 유리온실에서 재배해가지고 그 농까지 갖다 줘요. 일본 사람들. 그러면 언제까지 갖다 주 날까지 계약했다 하면 그때 갖다 주면 이양기가 심는 거예요. 그런 시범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독립 과장할 때는 그래서 유리온실 맹길고 트랙터라든가 이야기 다 해가지고 농민 다 시범 보이고. 그래서 처음에 우리는 유리온실 형편 안 되니까 농민들이 이제 비닐 이렇게 쳐갖고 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발전해서 이제 오늘 했는데 지금도 그 유리온실 가지고 영업하는 거죠, 농협에서. 농민들이 편하고 <laughs> 육묘 딱 해가지고 몇 월 며칠까지 계약하면은 딱 갖다 주니까. 그것을 일본 우리가 가봐서 일본 가지고 많이 개조를 했죠. 그래서 농업을 오늘의 농업을 만들 때까지는 우리가 전문기관은 아니지만은 기여했다. 농업용수 확보하고 경기영리해서 농업기계화돼서 기태 맹도 줬고, 농업 옛날에도 우리가 이제 농업용수가 있으면 너무 높아야 될 거 아닙니까? 배수 약해지잖아요. 그걸 전부 하고 목천 같은 데는 지하 배수 시설까지 했거든요. 우리 해서 시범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농민들이 언제든지 논에 물을 빼려면 지하 배수 시설에 말품만 열으면은 24시간 이내에 쫙 논 말라버리고 필요하면 뜯고. 그래서 이 물이 항상 있어 좋은 게 아니거든요. 필요할 때 물 주고 빼줘야 되거든요. 말릴 때 말려야 되잖아요. 그것을 만들어 할 수 있도록 우리 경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후에도 많이 변천이 많이 됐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물 부족국가가 됐잖아요. 물 부족국가가 됐거든요. 이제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나는 이 농업용수 우리가 쌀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우리의 시간 자포니까 쌀 먹는 것은 우리하고 일본 아니잖아요. 남방 가면 안 먹잖아요. 그래서 안남미 먹잖아요. 우리는 기름지고 먹잖아요. 그다음에 이 앞으로의 이 지금 수천 년 우리 조상님 먹던 쌀 먹어야 되니까 지금 또 이제 영농비를 들게 절약을 해야 되고 효과적으로 해야 되고 지금도 농민들 더 쌀값을 더 요구하지만은 예? 국제시가보다 우리는 너무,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앞으로 참 내국가 이제 우리 FTA 해가지고 다 해야 되니까 농산물도 수입도 해야 되고 판매물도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런 관계 유지하려면은 우리 영농비 절약을 해야 되고 우리 코스트 다운 해야 되고 이렇게 하려면은 아직도 이 현재 농어촌공사 역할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